안녕하세요. 가끔 지인 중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. 친구야, 내가 컴퓨터를 새로 바꿨는데 게임할 때마다 화면이 툭툭 끊긴다. 모니터도 바꿔야 하나? 그래서 해당 컴퓨터를 살펴봤죠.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우클릭, 여기서 더 많은 옵션 표시가 있다면 클릭하시고 디스플레이 설정, 여기서 내려보시면 고급 디스플레이 클릭, 여기서 새로 고침 빈도 선택. 요거를 친구는 오십구 점 구오 헤르츠로 되어 있어서 백육십오로 바꿔주니까 게임 화면이 피씨방처럼 아주 부드러워졌다고 만족하더라고요. 여기까지 오는 건 윈도우 텐도 비슷합니다. 헤르츠는 모니터 주사율로 일 초 동안 모니터에 출력되는 이런 화면의 수인데요. 지금처럼 종이 한 장 한 장과 같은 정지된 화면을 빨리 돌리면 한 개의 영상이 되니까 이 헤르츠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겁니다. 이해하기 쉽게 유에프오 테스트를 보여드리면 이 에프피에스 수치가 툭툭 끊기죠. 좀 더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차이가 느껴지시죠? 툭툭툭 끊기죠?